안녕하세요. 힐링왕 시골아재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시골, 힐링왕 시골아재입니다. 오늘은 그, 오늘은 그 말벌 그 방지 망을 다 설치를 했습니다. 그 망, 말벌 방지망이 설치를 하고 나니 참 아마 이게 아마 나는 지금부터는 말벌을 잡지 않습니다. 어, 트랙으로 가끔가다 한 번씩, 한 번씩 잡고 지금은 잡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말벌은 이 안에 들어가지를 못합니다. 그 지금 그 말벌에 대한 스트레스를 안 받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마 이걸 한번 동영상을 보시고 한번 설치를 했으면 싶은 마음이 드네요. 그리고 지금 한번 비춰주세요. 말벌 트랙 설치해 놓은 부분을. 예. 그 지금을 보시면 알겠지만 위에는 보온 덮개를 위에 담요를 덮었습니다. 근데 덮어서 어떤 분들은 덮어서 저거 다 어떻게 할 것이냐, 벌이 안 나오겠나 하는데 제가 볼 때는 안 나옵니다. 왜 그러냐면은 뒤쪽에는 다 티가 있습니다. 뒤쪽에는 그물로 지금 그물망으로 지금 설치를 해놨습니다. 해놨는데 그 이, 우리 사장님 일로 하나 오시죠. 그 말벌이 뒤쪽에는 보면은 그 그물이 덮여 가지고 한번 보시죠. 이, 이 그물로 이렇게, 예, 뒤에 그물로 이렇게 해놨습니다. 해가지고 위에 덮어놨기 때문에 말벌은 뒤쪽에는 들어가지 못하고 앞쪽에만, 그러니까 앞쪽에서 이 말벌이 들어갈 것인데 내가 볼 때는 그 절대 말벌은 그 뒤쪽에는 못 들어갑니다. 그 대신에 그 바람이 굉장히 잘 통하죠. 밑에 그물로, 뒤쪽에는 그물이고 앞쪽에는 티가 있고, 그 다음 위에는 제가 덮었습니다. 덮어놔도 작년에 덮어보니까 어 이게 그 괜찮더라고요. 그 열을 안 받더라고요. 그래서 그, 그 대신에 그, 에, 그 이피피 벌통은 밑에 뚜껑을, 밑에 문, 문을 다 땄습니다. 밑에 문짝 있죠, 이피피는. 그 문짝을 다 따고, 그, 이 나무통은 위에 개포를 절반 덮어, 절반 접었습니다. 접고, 그, 나머지는 우리 스티로폴 통이 있는데, 저 위에. 스티로폴 통은 위에 개포를 덮지 않습니다. 뚜껑만, 그, 폴리서 망만 덮어놨죠. 예.
그렇기 때문에 아마 열을 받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살짝 열어보니까 산란을 굉장히 지금 잘하고 있습니다. 어, 산란을 잘하고 있, 있어서 별 탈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지금 이 여러분들이 이, 어, 그 말벌 이 방지망을 이 한번 잘 보시고 한번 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한 번 더 반복을 하지만은 더 파리채와 매미채 뭐, 뭐, 응, 태, 배드민턴채, 사실은 말벌 나는 안 잡습니다. 안 잡은 걸 생각하고 여러분 스트레스를 그 안 받죠. 그걸 안 받는다고 생각하면 아마 이 설치를 하는 게 아마 좋, 좋을 것 같아요. 그 제가 보시면 낚시줄입니다. 이거는 낚시줄이 그 따로 나오는 게 아닙니다. 막기로 해가지고 제가 이 피 전부 다 이거 압심을 해서 압심을 해가 전부 다 이게 감은 겁니다. 하나하나. 그래서 이게 아마 좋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려고 모르겠습니다. 제가 이 한 삼 년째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한번 그 설치하기가 힘이 들면은 그 우리 고추 지주대, 고추 지주대를 세워 가지고 요 아마 고무판을 붙이면은 될 것 같아요. 한번 여러분들 생각해 보이소. 그러고 지금은 말벌 이제 이 점체를 다 했는데 지금부터는 저는 이제 안 건드립니다. 그 내금할 때 말고는 건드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만 만취가 합니다.
감사합니다. 힐링왕 시골아재였습니다. 여러분들 영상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힘이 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힐링왕 시골아재였습니다.